레위기 이십오 장 삼 절. 너는 육 년 동안 그 밭에 파종하며 육 년 동안 그 포도원을 가꾸어 그 소출을 거둘 것이나 일곱째 해에는 그 땅이 쉬어 안식하게 할지니 여호와께 대한 안식이라. 너는 그 밭에 파종하거나 포도원을 가꾸지 말며. 팔 절. 너는 일곱 안식년을 계수할지니 이는 칠 년이 일곱 번인즉 안식년 일곱 번 동안 곧 사십구 년이라. 이십 절. 만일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가 만일 일곱째 해에 심지도 못하고 소출을 거두지도 못하면 우리가 무엇을 먹으리요 하겠으나 내가 명령하여 여섯째 해에 내 복을 너희에게 주어 그 소출이 삼 년 동안 쓰기에 족하게 하리라. 너희가 여덟째 해에는 파종하려니와 묵은 소출을 먹을 것이며 아홉째 해에 그 땅에 소출이 들어오기까지 너희는 묵은 것을 먹으리라. 이십삼 절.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니라. 너희는 거류민이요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구약의 토지의 물음이라는 단어가 영어로 리뎀션입니다. 신약 성경으로 가면 죄사함이라는 단어가 영어로 역시 리뎀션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땅의 분배는 곧 신약 성경의 천국을 물려줌과 일맥상통하는 말입니다. 구약은 그림자요, 신약은 실상인 것이지요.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수아를 통하여 땅의 정복을 허락하시는 것이 곧 신약시대 성도들에게 하늘나라 천국을 기업으로 물려주시는 것과 유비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민족의 토지가 하나님의 것으로 사고 팔지 못하게 하신 것처럼 신약의 천국도 하나님의 것으로 사고 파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를 믿는 믿음으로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